안녕하세요. <coughs> 오늘은 드빌 해라클래스곤 캡슐 30레벨 만들기 1부. 나나나. 골드 드래곤 있죠. 내가 발견했구나. 대박이다. 대박이다. 빠이 사나가시. 너무 강력하잖아. 너무 강력해. 자, 친추 거셔도 돼요. 다크 어벤시스. 어이예요. 어이. 다크 어벤 할 때 어이예요. 아이 하면은 안 돼요. 모두의 마블은 조금 나중에 하려고요. 모두의 마블 오늘 저녁에 할까요? 콜? 아, 진심 한다. 레벨업. 한번 여기 1대1 데스매치에 들어가 볼까? 사람들이 깜짝 놀라지 않을까? 와, 헤라클레스곤 대박 하면서 각성 나왔나? 하면서 그러지 않을까 약간. 아, 이 사람 지금 현재 엄청 깜짝 놀랐을 거야. 헤라클레스곤 이렇게 딱 캡슐이 딱 등장하니까 각성처럼 생겼어. 대단하다.
제가 이거 질 수도 있어요. 와, 이 미스 떴잖아요. 그죠? 그래도 저에겐 이길 방법이 몇 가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아주 강력한 한방이죠. 헤라클레스곤 사망. 야, what the fuck. 님들 what the fuck 뜻 뭔 줄 아세요? 구 어딨니? 이거 갑자기 웬 수학이야? 그리고 실친 아니죠? 여기에서 이런 걸 보시면은 여기에서 아주 잔인한 것도 얻을 수 있습니다. 님들 그거 알아요? 있잖아요. 뻥이에요. 나나나 나나. 얼음 여왕 죽여주겠어. 잠시만요. 아, 뭐얌. 아, 뭐얌. 아이, 샷! <gasps> 대박이다, 제우스야! 와, 대박! 피해보 한 번도 못했죠, 제우스. 헤라클레스곤 약간 좀 공격형인 것 같아. 피방형이란 말이야, 헤라클레스 골네. 근데 말이야, 공격형인 거 있. 레벨업 잘 되죠? 캡슐이어서 그래요. 완전 똥이다. 캡슐하니까 얘가 더 좋아졌네. 22레벨 때 실제비가 300이 됐어. 대박이다.
캡슐 전이랑 좀 비슷하죠? 방어력만, 공격력 높은 것만 빼면요. 고대신용 카드잖아. 나 고대신용 한 마리 더 있는데 걔도 한번 캡슐 만들어 볼까? 그래서 더 잘 된 애만 키우고, 잘 안 된 애는 승천시켜버리는 거지. 얼마나 대단하냐? 둘 다 그냥 각성 확 시켜? 나 페르시온 부스러기, 나 페르시온 부스러기 1800개 아직 조각으로 안 바꿨는데. 어디 갈까요? 호야, 합, 야, 합, 예, 합, 예. 아, 님들아, 계급 빨리 올라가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알을 많이 많이 부화시켜서 레벨을 올리고 승천시키고, 알을 많이 많이 부화해서 레벨 키우고 승천시키고, 알을 많이 많이 부화해서 레벨 키우고 승천시키고. 오케이? 켄타룰로스, 켄타룰로, 방랑상인, 방랑상인. 혹시 내가 공격형 뭐 그런 걸, 오, 팔 뻔했죠. Yes! 체력 60. 대단합니다. 헤라클레스곤 캡슐 좋네. 하늘의 신전만 계속하는 중. 와, 씨, 뭐야! 아, 그래서 아무것도 못 찾았대. 장애인인가? 아니, 왜 이딴 쓰레기들만 발견해. 너 바보니? 와, 진짜 이거 솔직히 진심이 완전 너무한다. 핵노다, 핵노다, 미친노다, 와, 진짜 멘탈 개 깨지죠.
아, 샤크온 각성 어떨지 진심 완전 궁금하다. 라바 드래곤 캡슐 각성. 완전 멋없다. 번개구름 각성. 완전 멋이다. 엘리언 각성. 저렇게 생겼죠. 왔어. 왔어. Yes. 1편은 여기서 끝날게요. 알았죠, 님들?